오늘 영상은 저번 영상인 루미를 키우면 좋을까 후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둘 다 상관없고 그나마 루미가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육돌 효과에 있는 공명 해방 시 공증 이십 퍼센트 이거 하나 때문에 도기보다는 루미가 좀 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に新生を授ける。追い打ち。飛べよっと。頼もしい。虹に身をよ。審判入星の歌よ。破壊。一緒に行こう。キャキャ、荷物を守って。私の出番。虹に身を寄せ。舞い上がれ。
루미를 몇 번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생각보다 불편하고 공명 해방을 해야 한다는 게 거슬립니다. 공명 해방을 위해서 공격을 해야 하는 상황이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연속 공격이 많은 몬스터랑 싸워야 한다면 상당히 난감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다들 너그럽게 봐주시고 다들 좋은 하루 보내요.